귀화면접심사 우리TV와 함께하면 무조건 합격합니다. 온라인 강의, 오프라인 강의, 더 많은 정보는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이 영상은 자랑스러운 한국인을 기초로 하여 편찬한 따라하기만 하면 무조건 합격하는 귀화면접심사 완전정복의 15편 중 제2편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 부분에 대한 귀화면접심사 예상 문제들을 정리한 영상입니다. 앞부분에서는 문제와 답을 모두 읽어드리고 뒷부분에서는 문제만 읽고 답하는 시간을 5초 동안 드립니다. 면접시험에 하루빨리 합격하여 국적 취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외국인들, 귀화 예정자들이 함께하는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 함께 나눕시다. 제2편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 우리나라를 왜 한반도라고 부릅니까? 우리나라는 지리적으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이고 한 곳이 육지로 연결되어서 한반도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는 지리적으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이고 한 곳이 육지로 연결되어서 한반도라고 부릅니다. 역사적으로 한자, 유교, 불교 등 우리나라의 문화적으로 많은 영향을 주었고 현재 최대 교육국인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중국입니다. 중국입니다. 과거 식민지 지배와 독도 문제로 우리나라와 갈등이 있으나 경제적, 문화적 교류가 활발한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일본입니다. 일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반도를 이북 지역의 북한과 이남 지역의 대한민국으로 나누어 놓은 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휴전선이라고 합니다. 휴전선이라고 합니다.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강대국들은 어떤 나라들이 있습니까? 중국, 일본, 러시아가 있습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이 식민 지배에서 벗어나 국권을 회복한 날은 언제입니까? 1945년 8월 15일입니다. 1945년 8월 15일입니다. 일본은 1910년 8월 29일 강제로 합병조약을 반포하는데 이날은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국권을 상실한 치욕의 날인데 이날을 무슨 날이라고 합니까? 경술국치라고 합니다. 경술국치라고 합니다. 한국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주변 국가에는 어떤 나라가 있습니까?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 등이 있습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 등이 있습니다. 남과 북으로 분단되기 전까지 대한민국과 한나라였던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북한입니다. 북한입니다. 과거 식민지 지배와 독도 문제로 우리나라와 갈등이 있으나 경제적, 문화적 교류가 활발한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일본입니다. 일본입니다. 우리나라의 우방국가로서 군사적, 경제적, 정치적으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미국입니다. 미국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북한을 지원하였지만 현재는 에너지, 기술, 자원 등의 영역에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우호적인 관계를 이어가고 있는 나라는 무슨 나라입니까? 러시아입니다. 러시아입니다. 우리나라는 20세기에 어느 나라의 식민 지배를 35년이나 받았습니까? 일본입니다. 일본입니다. 북한군이 북위 38도 선에서 기습 남침하여 발발한 전쟁은 무엇입니까? 6.25 전쟁입니다. 6.25 전쟁입니다. 6.25 전쟁 중에 휴전을 한 군사분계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휴전선이라고 합니다. 휴전선이라고 합니다. 이제부터는 문제만 읽어드립니다. 몇 문제 맞출 수 있는지 맞춰보세요. 우리나라를 왜 한반도라고 부릅니까?
역사적으로 한자, 유교, 불교 등 우리나라에 문화적으로 많은 영향을 주었고 현재 최대 교역국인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과거 식민지 지배와 독도 문제로 우리나라와 갈등이 있으나 경제적, 문화적 교류가 활발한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한반도를 이북 지역의 북한과 이남 지역의 대한민국으로 나누어 놓은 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강대국들은 어떤 나라들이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나 국권을 회복한 날은 언제입니까? 일본은 1910년 8월 29일 강제로 합병조약을 반포하는데 이날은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국권을 상실한 치욕의 날인데 이날을 무슨 날이라고 합니까? 한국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주변 국가에는 어떤 나라가 있습니까? 남과 북으로 분단되기 전까지 대한민국과 한나라였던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과거 식민지 지배와 독도 문제로 우리나라와 갈등이 있으나 경제적, 문화적 교류가 활발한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우리나라의 우방국가로서 군사적, 경제적, 정치적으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한국전쟁 당시 북한을 지원하였지만 현재는 에너지, 기술, 자원 등의 영역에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우호적인 관계를 이어가고 있는 나라는 무슨 나라입니까? 우리나라는 20세기에 어느 나라의 식민 지배를 35년이나 받았습니까? 북한군이 북위 38도 선에서 기습 남침하여 발발한 전쟁은 무엇입니까?
6.25 전쟁 중에 휴전을 한 군사분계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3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